자, 이제 삼 단원 항등식과 미정계수법 해보자. 근데 또 우리, 우리 수줍은 수민이가 항등식이 뭔지 미정계수법은 뭔지 모르는데 그냥 넘어가고 있을 거 아니야? 항등식 알아? 설명해봐. 하면 못하는 우리 수민이를 위해서 한번 확인하고 넘어가자. 일단 항등식이란 변수에 어떤 수를 대입해도 항상 참이 되는 등식을 얘기한다고 돼 있고, 미정계수법은 항등식의 성질을 이용해서 미지수의 계수를 구하는 방법이라고 되어 있는데, 이 중에 계수 비교법이랑 수치 대입법이라는 게 있고, 그 중에 계수 비교법은 항등식의 양변을 주인공 문자에 대해 내림차순으로 정리한 후 각 항의 계수를 서로 비교하여 미지수의 계수를 구하는 방법이다 이거야. 그 다음 수치 대입법은 항등식의 성질을 이용해서, 그러니까 변수에 어떤 수를 대입해도 항상 참이 된다는 성질을 이용해서 주인공인 문자에, 그러니까 x일 때도 있고 그게 이제 y일 때도 있고 a인지 t인지 네가 그걸 선택해야 될 때도 있는데, 아무튼 주인공, 그러니까 변수 취급할 문자에 특정 값을 대입했을 때 식이 성립하는 점을 이용을 해서 미지수의 계수를 구하는 방법이다 라고 돼 있다 이거지. 자, 이제 사 단원 제목 항등식과 미정계수법, 그러니까 한 번은 이렇게 확인하고 시작을 해보자. 삼 단원 실력 문제는 삼 다시 육 번부터 시작해서 이렇게 총 여섯 문제로 돼 있고, 이제 첫 문제부터 시작을 해보자. 문제에서 이 완전 제곱식이 된다고 했으니까 사 엑스의 네 제곱 마이너스 에이엑스의 세제곱 플러스 비엑스의 제곱 마이너스 사십 엑스 플러스 십육은 이 어쩌고의 제곱으로 표현이 가능하다라는 말이고, 여기서 어쩌고를 추리해 보는 거야. 그러면 어 이거 좌변이 사 차니까 우변도 사 차일 거 아니야? 그런데 우변은 제곱이라며. 그러니까 어쩌고는 이 차겠구만. 그런데 지금 최고차항인 사 차항의 계수가 사잖아? 그러면 이 차항의 제곱 중에서 사 엑스의 네 제곱이 나와야 되니까 이 차항은 이렇게 이 엑스의 제곱일 수밖에 없다 이거고, 나머지 항은 모르겠다 라고 표현해도 된다 이거지. 이제 전개를 하면 되는데, 우리가 또 배운 사람들이잖아. 이제 뭘 배웠는데, 이제 곱셈 공식을 배웠지. 그러니까 요거 기억나지? 기억 안 나면 다시 곱셈 공식 옆에 써놓고 같이 하면 돼. 분배 법칙으로 다 전개해도 되는데 우리는 배운 사람들이니까 곱셈 공식을 써보면 이렇게 제곱 제곱 제곱한 거에다가 이 곱하기 순환 세트가 나오는 거지. 그 다음에 계속 해보면은 우변은 내림차순 정리하면서 네 제곱, 그러니까 좌변을 다시 써주면 이제 이렇게 쓸 수 있고, 여기서 이제 계수 비교 하나씩 하면 된다. 이렇게 마이너스 a랑 사 피랑 같다고 이렇게 써주시면 되는 거고, 그 다음은 이렇게 이제 두 항이 같으니까 b는 p의 제곱 플러스 사 큐 확인해주고, 그 다음은 마이너스 사십이랑 이 피큐 얘네 둘이 같아야 되니까 이제 이렇게 써주고, 마지막으로 얘네들 십육은 q 제곱과 같다까지 써주면 등식은 다 쓴 거고, 여기서 제일 처음으로 풀기 좋은 게 이제 마지막 등식이니까 이렇게 이제 q는 플러스 마이너스 사다 쓰면 둘 중에 뭐가 q가 될지 둘 다 될지 모르잖아. 그러니까 이렇게 둘 다 해봐야 된다 이거야. 그러면 이렇게 이제 q는 사일 때부터 풀어보면 마지막 식에 대입하면 p가 나오니까 이렇게 이제 대입을 하고 팔로 나눠서 마이너스 오는 p 이렇게 이제 구해주면 되고, p랑 q랑 둘 다 구했으니까 두 번째 식에 대입해주면 이렇게 이제 대입해서 b는 사십일이라고 구해주면 되는 거고, 마지막으로 첫 번째 식에 대입을 해서 a까지 구해주면 된다. 이렇게. 이제 q는 마이너스 사일 때라고 두고 같은 방식으로 이제 풀어보면 마이너스 사 대입해서 p는 오 나오고, 또 대입하면 b는 구 나오고 a도 구해보면 이렇게 이제 대입해서 마이너스 이십 나온다 이거지. 근데 문제에서 a, b만 구하라고 했잖아. 이렇게 그 다음에 요렇게 두 개만 정리해서 이렇게 이제 답 쓰면 되는 거지. 이 문제는 결국 요렇게 놓는 거, 특히 이제 이 x의 제곱이라고 두고 시작하는 게 이제 아이디어다 이거야. 이 문제는 그냥 잘 대입하고 계수비교법만 쓰면 끝난다. 이 등식을 일단 봐봐. 에프엑스도 문제에 나와 있으니까 문제에 있는 이 등식에서 x 대신에 x 플러스 일을 대입하라고 돼 있는 에프엑스 플러스 일을 진짜 그냥 에프엑스에서 x 빼고 x 플러스 일을 대입 그냥 쏙 하라고. 그러면 이렇게 되는 거지. 봐봐. x 대신에 x 플러스 일을 대입만 했잖아. 그 나머지는 에프엑스도 그냥 잘 써주면 이렇게 등식을 정리할 수 있다 이거야. 여기서 영으로 양변을 나누면은 안 되는데 이제 다행히 이 x제곱은 영보다는 무조건 크니까 이 x제곱은 영이 아니라는 보장을 받은 거고, 그러면은 양변을 이제 이의 x제곱으로 나눌 수가 있게 되는 거지. 근데 여기서 이 x 플러스 일 제곱을 어떻게 계산해야 될지 모르는 경우가 있거든. 요, 여기에 있는 이 x 플러스 일 제곱을 말하는 거야. 이 x 플러스 일 제곱은 이 x제곱에 이를 한 번 더 곱한 거니까 이렇게 이 x의 제곱 곱하기 이라고 쓸 수 있는 거고, 양변을 이의 x제곱으로 나누면 이렇게 이가 남은 상태로 식을 정리해주면 된다 이거야. 양변을 그냥 이의 x제곱으로 나눠준 거야. 그리고 이의 x 플러스 일 제곱이라는 거는 이의 x제곱에다가 이를 한 번 더 곱해준 거니까 이의 x제곱으로 양변을 나눠주면은 이는 남는다 라는 걸 이제 한 번 더 확인해 준 거야. 자, 그러면 계속 연산을 해보면은 이제 전개하고 내림차순 정리한 다음에 계수 비교법 쓰면 마무리 되는 거니까 이제 이렇게 이를 곱해서 전개를 하고 그 다음에 x 플러스 일의 제곱도 전개해주면 되는 거고, 완전히 이렇게 이제 전개해주면은 이제 되는 거지. 중간 과정을 좀 더 보여주려고 이렇게 쓴 거지, 연산 실력이 있으면 바로 그냥 한 번에 이렇게 전개해 주시면 되는 거고, 연산 실력이 없는 경우에 막 수민이 같은 친구가 연산 실력이 있는 줄 알고 연산 생략해놓고 틀리면은 뭐라 그러는지 알지? 자기는 실수했다 이거야. 자기는 실수했다 이거야. 연산 연습을 많이들 해주시고 하나씩 정리하면 이 x의 제곱이랑 마이너스 에이엑스의 제곱이랑 정리해서 에이엑스의 제곱이 되는 거고, 사 에이엑스랑 플러스 이 비엑스랑 마이너스 bx 정리해서 사 에이 플러스 b 곱하기 x로 이렇게 항이 나오는 거고, 그 다음에 나머지 얘네들 쫙 써주면은 이렇게 정리해주면 마지막으로 이제 우변에 x제곱 써주면 이제 정리가 된 거다. 여기서 우변에 안 쓰시는 분들은 식이랑 등식을 좀 구별을 못하는 경우들이 있어. 꼭 확인하면서 따라와줘야 되는 거고. 자, 이제 x에 대한 항등식이니까 이제 계수비교법 써주면 되는 건데, 혹시 몰라서 이 우변에 있는 x의 제곱을 내가 이렇게 한번 써볼게. 일 곱하기 x의 제곱이라고 쓸 거야. 그러면은 괜찮지. 일 곱하기 x의 제곱은 그냥 x의 제곱이랑 똑같으니까 괜찮아. 그 다음에 아무것도 없었던 이제 뒷부분에다가 영 곱하기 x 더하기 영이라고 써놓을게. 그럼 영 곱하기 x는 어차피 영이고 더하기 영도 어차피 영이니까 달라지는 건 없는 거야. 이 상태에서 좌변에 있는 이 차 항의 계수랑 우변에 있는 이 차 항의 계수 비교하고, 좌변에 있는 일 차 항의 계수, 우변에 있는 일 차 항의 계수, 좌변에 있는 상수항, 우변에 있는 상수항을 비교해 보겠다 이거야. 자, 그러면은 a는 일이라고 쓰면 되는 거고, 그 다음에 녹색 사 에이 플러스 b는 영이라고 쓰면 되는 거고, 그 다음에 노란색은 영이다 라고 이제 써주시면 된다 이거야. 그러면은 우리가 일 대신에 a 대신에 일 집어넣어주면은 우리가 두 번째 식에다가 a 대신에 일 집어넣었으니까 사 플러스 b는 영이라고 써주시면 되는 거고, 그러면은 b는 마이너스 사 나오는 거고, 그럼 a랑 b 구했으니까 그 다음에 이제 c 구하러 노, 노란색 식에다가 넣어주시면은 이렇게 c도 육이라고 구해진다 이거야. c도 육이라고 구해진다 이거야. 자, 그러면 a 구했지, b 구했지, c 구했지. 그 상수 a, b, c의 값을 구하시오 했으니까 답은 a는 일, b는 마이너스 사, c는 육 나온다. 여기 끝이야. 자, 이렇게 칠 번 끝났어요. 그 다음 이제 팔 번으로 넘어갈 거야. 자, 이제 팔 번 볼게. 우리가 일 다시 구 번에서 일 다시 구 번, 그러니까 일 단원에 있는 일 다시 구 번 실력 문제에서 이런 거 했었어. x 플러스 y 플러스 z는 a를 돌려서 대입을 했었거든. 그래가지고 x 플러스 y는 a 마이너스 z로 바꿔서 대입을 계속 해주던 그거를 이제 기억을 해주신다고 하면은 이 문제를 한번 풀어볼게. 우리가 이제 어떻게 할 거냐면은 얘를 x 플러스 y는 k 플러스 일 돼 있는데 이 녹색, 그 다음에 이제 노란색 문제에서 준 등식들이야. 이걸 그냥 그대로 쓰는 게 아니고 좌변은 좌변끼리 다 더하고 우변은 우변끼리 다 더할 거야. 얘네 다 더해. 다 더하면 이렇게 된단 말이야. 이걸 이로 나눠. 그럼 이렇게 만들어진 거지. 이거를 어떻게 쓸 거냐면은 우리가 일 다시 구 번 실력 문제에 있었던 것처럼 x 플러스 y만 남기고 그 다음에 y 플러스 z만 남기고 그 다음에 x 플러스 z만 남기고 식을 다 살짝살짝 변형시켜가지고 어떻게 만들 거냐. 첫 번째 식은 이렇게 만들 거다 이거야. 아, 잘 봐봐. 그러니까 처음에는 어떻게 했냐. 셋 다 더해. 셋 다 더한 다음에 x 플러스 y 플러스 z. 다시 한번 봐봐. 처음에는 셋 다 더해. 셋 다 더한 다음에 어떻게 해? x 플러스 y 플러스 z를 먼저 끄집어내. 이걸 끄집어낸 상태에서 X 플러스 Y는 K 플러스 일이라고 했지. 그래서 X 플러스 Y만, 이 파랑색만 K 플러스 일이라고 이제 바꿔준 거야. 그러면은 Z만 남긴 상태에서 K, K 플러스 일을 K 플러스 일을 우변으로 넘겨가지고 연산하면은 Z를 K에 대해서 표현할 수 있는 상태가 돼. 마찬가지로 두 번째 등식에서 이제 녹색, 그러니까 Y 플러스 Z만 이 삼 케이로 바꿔주는 거지. 삼 케이로 바꿔주면 어떻게 돼? X는 마이너스 K 플러스 이로 바뀌는 거야. 마찬가지로 세 번째 등식도 노란색을 바꿔줘. 뭘로? Z 플러스 X니까 삼으로 바꿔주면 되지. 이 상태에서 Y는 K에 대해서 이제 정리해주면 된다 이거야. 그러면은 X도 K에 대해서, Y도 K에 대해서, Z도 K에 대해서 바뀐 상태에서 그 다음에 갈색식에다가 넣어줄 거야. 갈색식. 갈색식 뭐야? 에이엑스의 제곱 플러스 비와이의 제곱 플러스 씨제트의 제곱은 일. 여기다가 각각 X 대신에 Y 대신에 Z 대신에 집어넣으면 이제 뭐만 남는 거냐? K에 대한 걸로 쫙 나오는 거지. 이거를 진짜 전개를 해. 전, 진짜 전개를 해. 제곱할 줄 알잖아. 전개를 해. 그럼 뭐야? K 제곱 항들, K에 대한 일 차 항, 그 다음에 K가 없는 상수항들로 정리가 될 거다 이거야. 그래서 얘네를 내림차순 정리하면 이렇게 K의 제곱인 항, 그 다음에 K, 그 다음에 아무것도 없는 거. 근데 우변은 지금 계속 일로 가만히 있는 거야. 근데 생각해보면 우변은 K의 제곱에 대한 계수가 영, K에 대한 계수도 영, 그 다음에 상수항은 일이 나온 거지. 여기서 이제 계수 비교법만 해주면 돼. 자, 근데 이제 정리할 거니까 잠깐만 정리한 것만 쭉 한, 한 번씩 정리한 것만 체크하고 좀 넘어갈게. 처음에 K의 제곱항들은 요 세 개 묶은 거야. 어, 봐봐. 이렇게, 이렇게 묶은 거야. 그 다음에 K에 대한 항, 여기서 연산 좀 부족하면 한번 보고 가도 돼. K에 대한 계수들 다 묶은 거야. 그럼 마이너스 사 에이, 마이너스 B, 그 다음에 이 씨 이렇게 이제 돼 있는 거지. 그래서 요 앞에다가 이렇게 쓴 거고, 그 다음에 마지막에 상수항들 이제 다 묶어서 이렇게 사 에이 플러스 B 플러스 C 써준 거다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돼. 이제 그 다음에 어떻게 되냐, 이제 K에 대한 항등식이니까 이제 계수 비교법 써주면은 이제 좌변에 있던 A 플러스 사 비 플러스 C는 그 다음에 우변은 영이지. K의 제곱항의 계수 얘기하는 거야. 그 다음에 K항의 계수는 마이너스 사 에이 마이너스 사 비 플러스 이 씨는 우변 없었지. K에 대한 항이 아예 없었잖아. 그러니까 계수는 영이라고 생각해서 는 영 이렇게 이제 써준 거고, 그 다음 마지막에 상수항은 일이다 라고 이제 써주시면 된다 이거야. 그럼 여기서부터 또 다시 연산을 계속 해주시면 되는 거고, 자, 그럼 이제 어떻게 할 거냐, 이제 두 번째 있는 식이랑 제일 밑에 있는 식을 이제 끌어다가 일단 연립방정식을 한번 해보게. 예, 둘을 일단 더해. 그러면 이제 이렇게 나오는 거지. 그럼 B와 C에 대해서 나오는 거잖아. 이 B와 C에 대한 등식을 하나 더 만들어서 연립해 줄 수도 있어. 근데 이제 여기서 그냥 C에 대한 걸로만 이렇게 연산을 해줄게. 그러면 이제 모든 C, 그러니까 이제 세 개의 등식에 나와 있는 모든 C라는 문자는 삼분의 일 플러스 B로 바꿔줄 수가 있는 거잖아. 그러면은 우리가 이 C 대신에 삼분의 일 플러스 B로 바꿔주면 이제 모든 등식은 A랑 B만 남게 되는 거지. 그러면 이제 마지막으로 연립방정식 해주면 되는 거고, 그러면은 얘네 둘을 이렇게 이렇게 쓴다고 생각을 해봐. 그 위에 있던 등식을 둘을 이제 꺼내다가 C 대신에 삼분의 일 플러스 B로 바꿔주면 돼. 이제 다른 거 써줘, 써줘도 되는데, 다른 등식으로 연산을 해줘도 되는데, 이 세 가지 등식 중에서 두 가지 등식을 써서 C를 구했는데 요 두 등식을 그대로 한 번 더 써버리면은 답이 안 나와요. 그러니까 요 안 썼던 등식을 써줘야 돼. 그걸 섞어가지고 써줘야 우리가 세 개의 등식을 쓴 게 되기 때문에 예, 그래야 에이비씨가 정확하게 나온다. 이제 그렇지 않으면은 에이비씨가 되게 무수히 많게 나올 수가 있어. 무수히 많게 나올 수가 있어. 그러니까 이제 확인을 해줘야 돼. 다시 한번 설명하면은 이 연립방정식이 세 개짜리였을 때 우리가 요 두 가지, 이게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등식 중에서 두 번째, 세 번째 등식만 가지고 우리가 어떤 등식을 만들었는데 그걸만 가지고 두 번째, 세 번째 등식만 가지고 연산하시면 안 되는 거고, 요거랑 이 첫 번째 있었던 요 등식까지 합쳐가지고 마지막에 한 번 더 해줘야 등식을 세 개 쓴 거가 되는 거야. 이제 가끔씩 우리 수민이 같은 친구들이 연산 열심히 하긴 하는데 그때 어떤 상황이 벌어지냐, 이 일, 이, 삼 번 중에서 내가 뭐 예를 들면 첫 번째랑 두 번째 등식을 한 번 쓰고 그거 가지고 또 한 번 또 쓰는 거야. 그러면 세 번째 등식이 안 만들어졌으니까 이제 모르는 문자는 세 개인데 실제로 쓴 등식은 두 개밖에 안 되는 거니까 이게 답이 안 나오는 경우가 있다. 이거 조심해 주시고. 자, 그럼 이제 계속 해주면 돼. 연산은 어떻게 하든지 상관이 없어. 자기 스타일대로 해주시면 돼요. 어쨌든 우리가 등식이 세 개가 있는 연립방정식에 대해서 지금 하고 있는 거야. 야, 그럼 대입을 한 다음에 이제 그 다음에 어떻게 할 거냐? 이제 정리를 해주시면은 A랑 B에 대한 식이 나오겠지. 밑에 것도 A랑 B에 대한 식이 나오겠지. 그거 가지고 이제 마지막으로 A와 B에 대한 연립방정식을 해주시면 되는 거고, 이제 나는 이렇게 두 개를 더해서 A를 없앤 다음에 B를 먼저 구할 거다. 그러면은 C는 B에 대해서 쓸 수 있고 B는 마이너스 구분의 일이라고 쓸 수 있으니까 이제 남은 거는 A만 구해주면 되는 거고, 어떤 등식에다 쓰든지 간에 이제 자기 스타일대로 하시면 되는데, 저 C를 보면 삼분의 일 플러스 B라고 돼 있잖아. 그 B 대신에 마이너스 구분의 일을 바꿔주면 우리가 C가 이렇게 확인이 된다는 거지. 그럼 이제 아무데나 대입해도 A는 나올 거 아니야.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B와 C에다가 각각 마이너스 구분의 일이랑 구분의 일을 대입을 해서 A를 구해주면은 우리가 이제 연산만 해주시면 되는 거니까 A는 이제 사로 마지막에 나누면서 구분의 이가 된다. 근데 이제 문제에서 원하는 거는 이제 여기까지만 구해 달라고 한 거지. 문제에서는 상수 A, B, C의 값만 정해달라고 했거든. 그러니까 이제 답은 A는 구분의 이, B는 마이너스 구분의 일, 그 다음에 C는 구분의 이다. 이렇게 이제 마무리가 되는 거야. 자, 그럼 문제를 빠르게 한 번 더 정리를 해주면은 그냥 문제에서 원래 있던 줬던 문제에서 그냥 원래 줬던 그 세 등식을 한 번에 더해가지고 뭘 만든 거야? X 플러스 Y 플러스 Z를 준 것처럼 바꿔준 거지. X 플러스 Y 플러스 Z를 준 것처럼 바꿔준 거야. 일 다시 구 번 보면은 처음에 아예 세 개를 더한 걸 줬었거든. 근데 지금 얘는, 얘는 X 플러스 Y 플러스 Z 세 개를 한꺼번에 더한 값은 안 줬단 말이야. 근데 이거를 강제로 만들었단 말이야. 이게 이제 추가된 거고, 강제로 만들면 그 다음에 우리가 그 순환하는 거 돌려가지고 써먹었던 것처럼 약간 이렇게 두 개 남겨놓고 바꾸고 두 개 남겨놓고 바꾸고 두 개 바꾸고 두 개 바꾸고 두 개 바꾸고 해가지고 X, Y, Z를 각각 K에 대한 등식으로 이제 바꿨다라는 게 이제 그 다음 순서였고, 이제 그거 가지고 막 대입한 다음에 계수 비교법만 써주시면은 우리가 조금 등식이 세 개가 나와서 그렇지 어쨌든 연립방정식 알아서 잘 풀어가지고 마무리해 주시면 된다. 그래서 포인트는 뭐냐? x 플러스 y 플러스 z는 이 케이 플러스 이로 만들고 대입해서 k를 변수 취급해가지고 내림차순 정리하고 계수 비교법 써주시면 된다 이거야. 그래서 이제 포인트는 x 플러스 y 플러스 z는 이 케이 플러스 이로 만드는 거. 요거를 못 만들어내면은 이제 처음부터 시작을 아예 못한다. 자, 그럼 이제 우리가 이제 삼 다시 육 번 했어. 육 번은 뭐야? 육 번 뭐야? 육 번 뭐야? 추리를 통해서 전체의 제곱. 왼쪽은 네 제곱이었던 거 우변에서는 이 엑스의 제곱이어야 되겠다. 왼쪽에서 네 제곱식이니까 사 차식이니까 오른쪽은 이 차식의 제곱이어야 되겠다라는 어떤 추리가 있었어야 되는 거고. 자, 그 다음에 이제 삼 다시 칠 번은 뭐였어? 이의 엑스제곱으로 나눌 때 약간 위험했을 수 있지. 그때 이제 못하는 경우들이 좀 있었어. 그래, 그것만 이제 좀 해주시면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이제 삼 다시 팔 번은 뭐야? 지금 방금 얘기한 것처럼 x 플러스 y 플러스 z는 이 케이 플러스 이로 만들어 놓고 그 다음에 대입해서 k를 변수 취급해가지고 내림차순 쫙, 그 다음에 계수 비교법 맨날 하던 대로 해주시면은 연산 능력이 부족하지 않다면 답이 나온다 이거야. 자, 그러면은 영상을 이제 멈추고 이제 육 번, 칠 번, 팔 번 연달아서 이제 한꺼번에 이제 풀어보세요.